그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뭔가 뜯어내야 하는데 니퍼를 이용해서 뜯어내시고 내시고 이쪽에다가 붙이셔야 하는데 이게 잘 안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그 수족 같은 보쉬 전동공구가 사망을 하셨습니다. 몸이 사망을 한 게 아니라 배터리가 사망했어요. 아니, 이놈의 배터리를 살까 했는데 이게 너무 비싸요. 이게 오만 원 이러다 보니까 두 개는 살 거 아니에요? 음, 십만 원. 근데 새 걸로 사면 한 십육만 원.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버려야죠. 새 걸로 사야죠. 그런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어, 이, 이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이렇게 리필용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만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이거 배터리, 리필용 배터리 한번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분해해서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배터리를 제거할 때는 이 나사가 네 군데 있거든요. 근데 이쪽 나사는 지금 플라스틱 그 위에 뚜껑이 하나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제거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제일 얇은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거를요, 뚜껑을 제거를 해야 이 안에 나사가 나옵니다, 여러분. 뭐예요? 꼭 코딱지 빼는 거 같네요. 이 안, 안에 나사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군데를 제거토록 해보겠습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이게 약간 특이한 그 드라이버를 써야 돼요. 근데 그거 필요 없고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로 풀면 풀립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분해 쉽네요. 금방, 금방 되네요. 분해를 하고, 어, 예, 분해를 했습니다. 분해를 하고요. 이제 클립 영상으로 잘 찍어놔야 또 분해는 조립의, 아니, 분해는 조립의 역순 맞나요? 말을 했는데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네.
어, 아파트 같네요. 아파트. 아파트 위에 뭔가에 그럴싸해요. 일단 이 안에 있는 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유, 뭐 고정이 돼 있나봐요. 안에 끈끈이 같은 걸로 붙어 있어요. 안 빠져, 안 빠져요. <laughs> 뭘로 붙어 있는 거예요? 오, 누가 이긴가 한번 해보죠. 이 자식. 오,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 완충제가 있었네요. 이 완충제를 제가 그대로 한번 쓸 수 있도록 이쁘게 이쁘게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완충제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밑에 이렇게 보니까 오, 벌레도 있네요. 벌레. 벌레 보여요? 벌레? 솜털 벌레? 이거 이거. <laughs> 아, 벌레도 같이 포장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걸 제거하고요. 이제 이 지금 천선을 제가 그대로 또 다시 사용을 해야 하니까 인두기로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두기로 제거하기 위해서 납땜을 음, 뜯어야 하는데, 일단 이쪽에 뜯어내고요. 어우, 냄새가 안 좋아요. 냄새 한번 맡아. 냄새 이상하죠? 이거 몸에 안 좋은 건 아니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아, 이거 재활용하기 힘드네요. 안 뜯어져요, 안 뜯어져. 그런데 꼭 환경을 위해서 재활용해야 합니다. 뜯었습니다. 이걸요, 그대로 그대로 이 사이에 그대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붙이시면 되고요. 저 위쪽에 요거를 뜯어내야 하는데, 음, 이게 이거 보이시죠? 위에 이거를 그대로 사용을 해야 하는데요. 이 위쪽이 용접이 돼 있어요. 이 부분이 잘 안 뜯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뜯고 니퍼를 이용해서 뜯어내시고 내시고 이쪽에다가 붙이셔야 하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뜯어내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뜯었거든요. 위쪽에 이게, 이게 용접이 돼 있어요. 이 접, 접점인데, 이 용접이 돼 있는데 이거를 좌우로 계속 흔들어야 돼요. 흔들어서 뜯었습니다. 뜯어내고 이제 이거는 이쪽에 놓고요. 이쪽에 이제 씌워야 합니다. 이렇게 아까 보셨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쪽에 지금 용접을 하면 되거든요. 용접이 아니라 제 뭐예요? 본드 뭐, 뭐죠? 땜질, 땜질을 하면 됩니다. 땜질을 해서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이곳을 평평하게 자리를 잡아줘야 합니다. 이게 평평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평평하게 자리를 잡고 여기 위쪽에 넣어서 이곳에 납을 묻히신 다음에, 납을 묻었죠. 묻히시고 잘 붙으시려면 여기도 미리 뒷, 뒷면에도 납을 묻혀주세요. 별거 아니거든요. 아까 뜯는 게 어려워요. 용접되어 있는 게. 와뜨! 아까 그 벌레님 다시 예, 넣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센서요. 이게 안전 센서거든요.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과열이 되면 충전이 안 되게, 충전하다 열이 올라가면 충전이 안 되게 하는 센서 사이에 넣어주시고, 뒤쪽 이제 땜질 했고요. 이제 여기 벌레님 같이 벌레님을 같이 넣어드리겠습니다. 어디가 앞이죠? 아, 이쪽 뒤고 앞이고. 앞뒤 잘 확인하시고 넣으셔야 돼요. 또 앞뒤 확인 안 하시고.
전선을 고정해 주시고, 이제 클립을 여기 걸쇠 있죠? 걸쇠를 여기다 걸어요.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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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다 얹어요. 그리고 좌우로. 와우, 잘 되네요. 다음에 이거를 집어넣습니다. 이 통로에다가 잘 넣어서 어, 잘 나가는지 확인하고, 야, 됐습니다. 성공이에요. 여기 아까 뺐던 여기 나사 구멍 다시 넣을게요. 코딱지. 코딱지 들어갑니다. 코딱지. 아, 코딱지 푹 넣고, 이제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전압이 나오는지 한번 측정해 볼게요. 테스터기를 한번 보시면 지금 디씨비 직류전원이거든요. 건전지 배터리 직류전원 재보겠습니다. 테스터기 봐주세요. 십육 점 삼 볼트 어때요? 정상이죠? 이게 십사 점 사 볼트인데 지금 완충되어 있는 배터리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야, 너무 좋아요. 제 수족 같은 공구 다시 왔습니다. 안 쓴 지 진짜 한 세 달 됐는데 이걸 새로 사야 하나 얘를 버려야 하나 했었는데 아주 잘 돼요. 너무 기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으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